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수요예배에 함께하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먼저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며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삶의 현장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들이 하나님께서 내게 채워주시는 축복의 순간들임을 알고 기뻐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도 우리가 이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 잘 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는 하나님 나라와 언약에 대해서 수요예배 시간을 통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창조 언약과 하나님 나라, 노아 언약과 하나님 나라, 그리고 아브라함 언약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모세 언약에 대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우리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출애굽기 19장 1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을 떠난 지 3개월이 되던 날 그들이 시내 광야에 이르니라. 그들이 르비딤을 떠나 시내 광야에 이르러 그 광야에 장막을 치되 이스라엘이 거기 산 앞에 장막을 치니라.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산에서 그를 불러 말씀하시되 너는 이같이 야곱의 집에 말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라. 내가 애굽 사람에게 어떻게 행하였음과 내가 어떻게 독수리 날개로 너희를 업어 내게로 인도하였음을 너희가 보았느니라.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모세가 내려와서 백성의 장로들을 불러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그 모든 말씀을 그들 앞에 진술하니 백성이 일제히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다 행하리이다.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전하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빽빽한 구름 가운데서 네게 임함은 내가 너와 말하는 것을 백성들이 듣게 하며 또한 너를 영영히 믿게 하려 함이니라. 모세가 백성의 말을 여호와께 아뢰었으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준비하게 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니. 아멘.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이 시내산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과 어떤 관계 속에서 살아야 하는지, 그런 관계 속에서 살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언약을 세우려고 하십니다. 이 언약의 중재자 역할은 모세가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받은 언약의 내용은 19장에서 24장까지 출애굽기에 기록이 되어 있고 또 세부적인 것들이 계속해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맺은 언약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자 백성들은 우리가 행하겠습니다 하고 8절에 대답을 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스스로 성결하게 한 후 하나님께서 시내산에 임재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신 후 하나님께서는 모세만 따로 불러 여러 율법의 예들을 알려주시죠. 이 내용이 출애굽기 24장 1절에서 11절에 나옵니다. 모세가 또 하나님께 들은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자 또 이스라엘 백성이 먼저 반응을 합니다. 출애굽기 24장 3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와서 여호와의 모든 말씀과 그의 모든 율례를 백성에게 전하매 그들이 한 소리로 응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을 백성들이 또 바로 준행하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7절에도 이와 같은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7절에 보시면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준행함으로 또 백성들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반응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듯이 아브라함 언약과 모세 언약은 고대 근동의 종주권 조약의 구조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이는 조약의 대상 간의 역사적 관계와 언약 조항, 언약 비준의 형식으로 이 언약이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언약의 때에는 하나님께서 먼저 반응을 하셨죠. 하지만 이번 모세 언약에서는 백성이 먼저 반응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도 아브라함 언약을 통해서 쪼갠 고기 사이를 지내시며 반드시 이 언약이 이루어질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백성의 이 반응도 대왕이신 여호와 앞에 언약 공동체 전체가 봉신으로서 율법의 규례를 위반할 경우에 죽음이나 저주가 그들에게 임할 것을 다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 언약은 율법 언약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율법을 잘 지켜야 하는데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트립니다. 불순종으로 인한 저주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들에게 저주만 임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서 수립되었던 은혜 언약의 원리가 모세의 율법 언약으로 무효화되거나 가치를 상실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언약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에 대한 내용이 출애굽기 24장 4절에서 8절의 내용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기록하고 이른 아침에 일어나 산 아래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12지파대로 12기둥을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의 청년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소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게 하고 모세가 피를 가지고 반은 여러 양푼에 담고 반은 제단에 뿌리고 언약서를 가져다가 백성에게 낭독하여 듣게 하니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우리가 준행하리이다. 모세가 그 피를 가지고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에 대하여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피니라. 이렇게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의 8절에서 언약의 피라는 것을 통해 자기 백성들의 죄를 씻기고 용서하셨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언약의 피는 곧 메시아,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상징합니다.
이들 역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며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 받았다는 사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히브리서 저자는 새 언약이 그리스도의 피로 세워졌던 것처럼 모세 언약도 언약의 피로 세워진 것이므로 선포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15절에서 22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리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아멘. 히브리서는 짐승의 피 뿌림으로 세워진 모세의 언약을 첫 언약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흘리심으로 새 언약을 세워주셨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는 죄사함과 더불어 하나님 나라로 약속된 천상의 유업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보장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배운 모세 언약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리하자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는 율법 언약입니다. 모세 언약은 율법 언약입니다. 백성들이 자기들이 지키겠다고 세 번씩이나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한 모세 언약은 율법 언약으로만 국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나와 있는 은혜 언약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를 예표하는 피로 뿌림을 받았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모세 언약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소망을 주고 계십니다. 땅이 없고 집이 없고 나라가 없는 이스라엘에게 터전을 허락하십니다. 새 땅을 허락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끊임없이 언약을 주셨습니다. 언약의 당사자로 먼저 반응하시기도 하시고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의 사랑을 위해서 먼저 반응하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고 나를 위해 생명을 드리셨습니다. 나를 위해 흘리신 그 피로 인해 우리는 죄에서 의로운 자로 변화되었습니다. 나를 변화시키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맺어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느 정도인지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필요할 때만, 내가 간절할 때만 부르는 하나님이 아니길 바랍니다. 나의 생명도 아까운 것으로 여기지 않는 그런 간절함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 속에서 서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소망의 빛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들에게 수많은 조항들의 율법만을 주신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약속의 땅이 있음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길 가운데도 소망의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의 만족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면서 만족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출애굽기 24장에 나와 있는 모세와 장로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고 마치기를 원합니다. 모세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70인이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존귀한 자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셨고 그들은 하나님을 뵙고 먹고 마셨더라. 이 구절을 보면 참 시적이고 낭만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는 공간의 모습과 분위기, 또 생명을 보호하시는 하나님, 그 가운데 먹고 마시는 기쁨을 누리는 인간들의 모습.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곳에서 거하여 살며 하나님 곁에서 가장 큰 기쁨을 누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언약 백성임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도 승리하는 하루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를 하나님 곁에 두고 싶어 하시는지 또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히 올바른 길을 가르치시기 위하여 율법이라는 언약들을 과거에 주셨지만은 그 언약으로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또한 그 가운데 은혜의 언약까지도 허락해 주셔서 보혈의 피로 인하여 모든 죄들이 씻김 받게 해주시고 하나님 곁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여전히 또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의 삶 안에도 역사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들을 기억하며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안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대충 맺어진 언약의 관계가 아니라 정말 과거에 있었던 심오한 언약의 모습들 그대로 맺어진 것처럼 지금 우리의 삶 안에서도 하나님과의 그 깊은 관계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하루하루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고 또 1, 2, 3 생활 예배를 우리 삶 안에서 삶의 현장 속에서 실천하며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천국의 삶을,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모세 언약과 하나님 나라 두 번째 시간을 통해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고 또 은혜로운 시간 함께 나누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